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로 너와 시작하는 하루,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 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들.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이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고 누가 그렇게 생각해 줬겠냐. 예수의 고난의 의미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 세대에 곤욕을 당하고 신문을 당했지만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짐을 당했다. 이게 지금 마태복음 이십칠 장 그 마지막 재판정에서 당한 일이잖아요. 이것이 우리 때문이다. 모든 사람들의 허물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했으니까 예수의 고난의 의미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겁니다. 우리는 이제 참 하나님의, 하나님께 쓰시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으로서 가는 길에 누가 나를 알아주고 뭐 내가 이런 힘든 일을 당하니까 사람들이 알아주겠지, 그런 생각조차도 예수는 할 수 없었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냥 우리는 당할 뿐인 것이죠. 바울의 이야기를 했지만 사망은 내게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한다. 우리가 열매는, 열매는 내가 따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닐 경우가 많습니다. 나무가 자라서 열매를 맺지만 열매는 다른 사람들이 다 따가는 거죠. 내 인생의 삶의 결과는 내가 다, 어, 뭐, 마지막에는 복을 누리고, 어, 최후의 축복을 누리고, 이런 것이 내 인생에 안 일어날 수도 있지. 적어도 하나님의 쓰시는 종에게서는 이제 그렇다는 이야기를 지금 구 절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 절부터 이제 그 반전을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이 고난의 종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살리심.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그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 날은 길 것이요 또 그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시리로다.
이렇게 이제 십자가에서 하나님에게 버려지고 죽음 이후에도 예, 그의 고난의 의미를 아는 사람이 없을 만큼 철저히 고난받은 사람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번제, 번제가 다섯 가지 번제가 있잖아요. 번제, 제사가 하나님께 드린 제사, 번제, 소제, 그리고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다섯 가지가 있는데, 어, 물론 화목제는 화목을 위해 드리는 거, 속죄는 속죄를 위해서 드리는 건데, 속건제는 그 마지막 어, 내가 모르고 지은 죄까지도 이제 이 네, 다섯, 네 가지 제사에 부족한 부분이 혹시라도 있을까 봐 이제 완결판으로 또 화목이 덜 됐을까 봐, 어, 속죄가 덜 됐을까 봐 마지막 그래도 내가 모르고 지은 죄까지 이렇게 하는 것이니까 속건 제물로 드려졌다는 것은 제물 중에서 가장 이제 밑바닥의 제물이죠. 마지막 완결을 위해서 드리는 제물이니까 예수를 그렇게 쓰셨다. 인생의 문제를 모두 완결하기 위해서 드리기에 이르면 그 후손을 보게 되며 그 날은 길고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어, 결국 제물은 자기 좋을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잖아요. 이 뭡니까? 양, 양은 자기를 위해서는 정말 불편한 제물이죠. 근데 양을 기르는 목자를 위해서는 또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그런 짐승이와 마찬가지로 예수의 인생이 그렇다는 겁니다. 십이 절, 십일 절에 영혼의 수고를 보고, 어, 보고 어, 만족하게 될 것이다. 어, 그가 자기 영혼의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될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그러니까 이 영혼의 수고를 보고 결국은 어, 만족에 이른다. 그리고 십이 절에 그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고 범죄자 중 하나를, 하나로 헤아림을 받는 어, 이런 고난이 이제 헛되지 않을 것이다. 이, 그렇게 됐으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였고 범죄자를 위해서 그 기도한 것이 되었다. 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 영혼의 수고를 보고 만족하고 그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도 어, 내 인생의 결과를 내가 다 취할 수가 없습니다. 어, 내가 지금 산 것이 어, 먼 훗날 누구에게 어떤 의미가 될지 우리가 모르죠. 지금 우리가 씨 하나, 씨 하나 뿌린 것이 백 년 후에 어, 그것이 무엇이 되어서 나타날지 모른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 신약에서도 계속 이야기한 게, 경고한 게 이제 낙심치 말고, 낙심치 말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예, 우린 이 수고와 고난과 모든 것이 내가 그 결과를 다 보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필요를 위해서 우리 인생을 쓰시는 것이니까 우리는 거기서 하나님의 쓰심에서 우리의 수고를 보고 만족하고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을 우리가 소망하게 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의 결론처럼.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십니다. 어, 이 고난 받는 것이 내가, 내가 뭐 잘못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면은 우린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하고 기뻐해야 될 것이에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도 있다. 그의 고난에 참여하는 고난도 있다. 그건 우리가 축복으로 생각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이 고난 받는 종의 모습이 당신은 이스라엘일 수도 있었지만은 예수님을 보고 나서는 이것이 예수의 길이었고 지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은 우리가 가는 길이 꼭 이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의 길, 이스라엘 민족이었든지 개인이었든지 또 오늘 이 시대 우리 개개인이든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에게는 내 인생에 일어난 일이 꼭 내가 잘하고 못하고에 의해서 일어나는 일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오히려 그것은 이제 사도들의 고백처럼 우리가 감사하고 하나님이 이것을 어디 쓰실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소망을 갖게 됩니다. 누군가를 위해서는 다 어떤 대속으로 다른 사람에게 생명이 역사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 우리에게 고난을 주셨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이 고난의 잔이 클수록 또 사람들에게 나눌 양식이 더 풍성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이 고난의 해석, 이, 이 이사야서의 해석이 우리 인생을 복되게 해석하는 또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